그다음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가 되겠습니다. 자, 때가 이르러, 때가 이르렀어요, 안 이르렀어요? 아, 때가 이르렀어요, 안 이르렀어요? 자, 때, 때는 항상 생기죠, 그죠? 그래서 목욕탕 가야 되는 거죠? 때가 항상 이르. 자, 사람이 바른 교훈이다 그랬습니다. 바른 교훈. 바른 교훈을 받아야 되는 거죠. 예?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어떻게 된다고? 가려워서. 자, 여러분, 설교를 들을 때 귀 가려운 설교를 듣지 마세요. 자, 그런데 귀가 가려워가지고 귀만 긁어주는 설교를 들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말, 마음이 고침을 받아야 됩니다. 이건 전혀 다른 겁니다. 설교를 들을 때 귀가 가려운 것을 긁어주는 사람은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라고 했습니다. 자기 원래 인간은 본질적으로 누구나 사욕이 있어요. 욕심이 있단 말이에요. 에피디마오라고 하는 욕심이 있어요. 근데 그 욕심을 갖다가 어떻게 해야 되는데, 욕심이라는 말이 곧 신기합니다. 나중에 십자가 앞에 진노하는 게 바로 그 욕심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피디마오가 참 묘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진노합니다. 나중에. 내가 왜 이걸 져야 하면서. 이게 사욕입니다. 사욕. 응? 자, 다시 말, 말씀드릴게요. 사욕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십자가 앞에서 분노하는 게 바로 내가 왜 이런 고생을 해야 돼? 내가 왜 이런 아픔을 갖다 해? 내가 왜 이런 힘든 일을 해야 돼? 내가 왜 이런 환경에 처해야 돼? 나는 열심히 살았는데, 나는 했는데, 막 이러면서 그 십자가를 부정하는 거 있죠? 그게 사욕입니다. 사욕. 사욕 알았죠? 그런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둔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바른 교훈을 받아야 되는 거죠. 바른 교훈. 휘기아이노가 되겠습니다. 자, 바른 교훈.
wholesome이 되겠습니다. Wholesome, 건전한 교육이 되겠습니다. 건전한. 우리 인간을 갖다 건전하게 만드는 wholesome이 되겠습니다. Wholesome. 예? 우리 인간 자체가 원래가 건전하지 못하니까 건전한 교육, 바른 교훈이라 그러겠습니다. 예? 그래서 건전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사운드, 이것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사운드, 건강하게 만들고, 어? 그 다음에 헬스, 말 그대로 건강하게 하는 거죠. 자, 우리가 이제 육신만 건강하게 아니라 영혼이 건강해야 되겠죠, 그죠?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safe and sound가 되겠습니다. Safe and sound, 안전하고도 건강한 교훈이 되겠습니다. 바른 교훈, 이 이런 것들이 바른 교훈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바른 교훈은 어떻게 하느냐? 이 바른 교훈 자체가 원래 가지고 있는 특징 자체가 이게 펌이다. 견고하게 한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견고하게 하는 바른 교훈이다 라고 하는 그런 뜻이 가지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휘기에스라고 하는 이 말 자체가 견고하게 하는 것인데, 그런데 이거는 아욱사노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거는 그 사람을 그로우, 자라게 한다. 그러니까 바른 교훈을 자꾸 받아야지 우리는 영적으로 자라는 거예요. 점점점 자랄 수가 있는 거예요. 계속 자랄 수가 있는. 그 다음에 grow up, 성장할 수 있다. 그 다음에 enlarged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확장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확장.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점점 영적인 확장을 가져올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확장을 가져올 수 있는 게 바로 바른 교훈이다. Increase, increase, 증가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귀가 가렵다는 거예요. 가렵다. 이 인간은 자꾸 귀가 가렵습니다. 왜냐하면 왜 귀가 가려우냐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사고, 가치관, 체계, 학습 능력 이런 것들이 다 이미 배워온 게 있거든요. 자기가 학습해 놓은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채워주고 싶어하는 그런 그 귀가 가려움이 된 거죠. 응?
Have itching이 되겠습니다. Having itching이 되겠습니다. 귀가 가렵다. 귀가 가렵다. 자, 긁는 거죠. 계속 사람이 그 내가 지금 가려워진 것만 긁는 거예요. 자꾸 여러분 긁으면 특징이 뭡니까? 더 환부가 나빠지죠. 그 나빠가. 그죠? 안 긁어야 돼요. 가려워도 긁지 마세요. 긁으면 안 됩니다. 절대로 긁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귀가 가렵다라고 하는 이 말은 자, 결국에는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은 문제가 생깁니다. 그게 바로 이 귀가 가려운 거는 다시 말하면 살살 문질러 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살살 스치고 문질러 주, to scrape 또는 브러쉬 하는 것을 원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귀신이 들어가는 거죠. 들어갑니다. 사럭스 쪽에서 들어가는 겁니다. 결국에는. 예? 사로오라고 해가지고. 예? 귀가 가렵다는 것은 자꾸 문질러 주길 바라요. 자꾸. 긁기를 바라는 거죠. 그렇게 하면 할수록 어떻게 되느냐? 이 사람들은 다시 귀신이 돌아가 들어갈 수밖에 없다. 자, 귀신, 나갔던 귀신이 다시 들어온다 그랬죠? 그죠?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그죠? 제가 하나 괜히 없는 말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나갔던 귀신이 다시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귀만 가려운 정도가 아니라 바른 교훈 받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전혀 다른 믿음의 상황이 되겠습니다.